그래? 좋아? 맛있어?
뭘 그런 거 찍고 그래. 찍는데 아주 그냥 아유. 이런 거 잘 그래.
날 것 그대로의 일상을 카메라에 담고 그걸 공개한다는 거는 참 쉽지는 않은 것 같다. 특히 카메라에 익숙하지 않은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잘 지내다가도 한 번씩 거부감을 드러낸다. 그래도 기억이란 것은 자꾸만 희미해져만 가니 이렇게 남겨놓은 걸 지금은 후회하지 않는다. 란초. 진짜 란초가 살 것 같아.
란초드 자타도?
오, 잘한다.
비슷하지?
어, <laughs> 얼마나 많이 봤으면. 란초네 집. 귀엽게 잘 꾸며놨어. 대장간의 집처럼. 어때? 한번 보자.
네.
뭐야, 그만해, 이제.
네. 사실 녹화 안 하고 있었어.
어?
사실 녹화 안 하고 있었어.
뭐야?
미안해.
뭐 확대하지 마.
어? 아니야, 확대 안 하고 있어.
왜 확대를 많이 해놨냐고.
잘 찍지 않았어?
왜 이렇게 확대를 많이 해놨냐고.
잘 찍지 않았어?
머리는 왜 이렇게 부시시하냐고.
어쩔 수 없지.
물 마시냐고. 오줌 안 마렵냐고.
수분으로 다 가서 괜찮아.
Everything is donation? 헐. 뭐지? 이런 또 들려줘야 되나? 1유로만 내고 막 다 먹어.
그런가 봐.
아, <laughs> Every Korea.
Yeah,
You need enjoy of the passage. It's not necessary.
예. Quanto cuesta?
Everything is donations here.
Donation?
Voluntary.
예.
오, 나 이거 살까?
Oh, Korea del Norte.
뭐 살래?
North.
뭐 살래?
오,
Korea North.
그래?
뭐 사지?
Gypsy Games.
이거 할까? 이거 necklace?
Necklace.
나 necklace 이거 빨간색.
응.
이거랑
오빠도 하나 하지 왜?
나? 나 모르.
오빠는 이거.
Ella no sabe nada de la vida que yo llevo.
이게 가벼워. 엄청 가벼워.
Everything is homemade. I make everything.
You make.
And everything is donation.
오, 특이하네. Thank you.
새우를 받았다.
<laughs> 오잉? 집이 똑같이 생겼네. 여기도 똑같아, 집이. 다 똑같이 생겼어. 어떻게 된겨, 이게? 전문가님 설명 좀 해주시죠.
우리나라로 치면 여기는 이제 스페인의 아파트 단지라고 할 수 있죠. 한국은 아파트가 위로 올라가지만 스페인은 아파트가 옆으로 퍼진답니다.
그래? 이거 뭐 전원주택 같은데?
전원주택이 우리나라의 아파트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. 믿거나 말거나.
그렇군요. <laughs> 한 집에 이렇게 둘씩 사나 본데? 저쪽 보니까 새가 한 마리 있거든요? 진짜 새인가? 헉! 눈빛이 너무 무서운데 진짜 가짜인가? 가만히 있는데? 아, 박제인가 보다. 쬐끄만한 성당이 하나 보입니다요. 안에 또 되게 조잡할 것 같아. 느낌이.
안 찍고 있어 사실. Hello.
우리 첫날에 야채 안 먹는다고 걱정했는데
그러네요.
많이 먹게 되네. 야채를 몰라가지고.
그늘 하나 없는 긴긴 대지를 지나니 드디어 마을이 보입니다. 드디어 산토 도밍고에 왔는데 수탉이 여기가 좀 유명한가 봐요. 근데 우리가 바로 수탉이에요. 수탉 두 마리입니다. 우리가 바로. 저도 수탉이에요. 아까 어떤 아주머니한테 찍혔거든요. 사진을. 재밌다면서 막 찍었어요, 저희를. 아, 여기서도 또 찍힐 것 같네요, 느낌이.
희한하군요. 비번이 위에 있네요.
오, 탁. 된 것 같은데? 이거 눌러? 어떻게 한 거야? 한 열지 않은데. 오! 아! 오.
열쇠가 들어있네요.
오.
좋은 아이템이네. 저 한국에도 있으면 좋겠다.
괜찮네요.
두 번. 오, 지금도 들어와. 와우! 너무 좋다. 이게 46이다. 따라라라. 아니, 방이 또 있네. 따라라라. 와, 너무 좋다. 따라라라. 집 같다, 그지? 따라라라. 그러네요. 패스포드 아까 얘기하던데? 응. 짐을 풀고 내려가서 여권 체크를 합시다.
와, 아파트형 이 숙소 진짜 좋네요. 여기 방 더블 침대 하나 있지. 어우, 좀 무섭긴 한데. 진짜 아파트 사는 아파트형인 것 같아. 이런 것들도 이것도 쓸 수 있고 이것도 다 있고, 와, 조리할 수 있도록 냉장고도 있고. 짱이요. 보통은 세제 잘 안 주는데 세제도 있고요. 와, 너무 좋다. 이것도 다 있어. 대박. 또 화장실도 좋고. 그리고 여기 와, 마루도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이거? 이쪽에 뭐가 또 있나? 이쪽에는? 오, 여기 또 나갈 수 있게 돼 있구나. 아, 나가진 못하나? 아, 너무 좋다. 발코니가 이렇게 있고. 너무 좋다, 너무 좋아. 그리고 방이 이렇게 또 있고. 와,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이거? 와, 참. 많이 느려?
음, 왜 꼭 그런 표정을 지어야 됩니까? 아주 여기 좋은 숙소에서 지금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.
곰팡이 폈는데 뭐가 좋아?
방이 두 개잖아요. 침대가 세 개씩이나 있고. 잘 구했네요.
곰팡이 포자가 많은데 뭐가 좋아?
그래서 환기를 시켰습니다.
환기시켜도 곰팡이 애들.
뭐 사갈까 우리? 슈퍼마켓 가?
일단은 슈퍼마켓에 이건 안 팔 테니까 요거 좀 사갈까?
원하는 라면은
이게 얼마였죠?
582이다.
1.58이요? 좀 가격 안 보고 샀는데 굉장히 저렴한 걸 샀거든요. 맛이 어떤지 굉장히 궁금합니다. 비스켓 같이 돼 있는 이런 샌드 아이스크림 좀 먹고 싶었거든요. 감사합니다. 굉장히 다네. 그리고 너무 과자가 너무 지금 몰랑몰랑해졌거든요. 좋게 말하면 촉촉하다고 할까요? 그리고 좀
나쁘게 말하면 어떤가요?
나쁘게 말하면 눅눅.
눅눅한 거네요, 그럼. <laughs>
하여튼 되게 목마름을 유발시키네. 그냥 신박한 맛은 아니네.